안녕하세요. 법학박사 겸 법무사 사무소 전문위원 김철중입니다. 여기는 대법원 앞인데, 대법원도 이제 저쪽에 16층까지 있는 그 건물 말고 여기는 그 뭐 상고장에 관련된 상고이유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중간에 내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민사든 형사든, 뭐 형사 같으면 검사가 만약에 답변하면 또 재답변한다든지, 민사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쪽에서 뭐 본인이든 법무사든 변호사님이든 답변을 하면 그 재답변 한다든지, 뭐 아니면 상고 이유서를 낸다든지 이런 내는 민원 접수처가 1층에 있어요. <clears throat> 건물은 보시면 요 밑으로 가면 안 돼요. 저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래요. 정말 1심, 2심이 민사 같은 경우 형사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사실심이라 가지고 이게 1심, 2심에서 제대로 안 짚으면 3심에는 이제 법률심이라 가지고 뭐 이렇게 재판이 뭐 영화에서 보는 것처럼 막 요즘 1심, 2심도 그렇게 안 해야죠. 뭐 그 재판은 변론을 여는 게 아니고 보통은 그 상고이유서 웬만큼 잘 써갖고는 받아주지도 않고 이렇게 재판이 뒤집히는 경우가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1심하고 2심에서 단추를 제대로 끼워야 되는 거고요. 그 만약에 이제 설령 그 단추를 잘 못 끼웠어도 이제 3심에서 최선을 다해 봐야 되는데, 사람이라는 것이 이제 대한민국은 이제 헌법에 보면 3심이 이제 보장이 되어 있고, 원래 이제 한스 켈젠의 법 단계설에 의하면 Deutsche Frei로 독일어로 Grundnorm, 저 근본 규범, 그리고 헌법 법률 명령 규칙 이렇게 내려가는데, 모든 법의 근거는 이제 헌법에서 보장되고 이제 삼심이라든지 입법권, 사법권 뭐 이런 행정 이렇게 삼권 분립이라든지 이런 걸 자세히 뜯어보면 있고요. 또 우리가 재판받을 권리나 이런 것들이 여러 가지 거기서 파생되어 나옵니다. 그래서 3심까지 만약에 냈으면 최선을 다해 봐야 되는 거고요. 이 형사든 민사든 상고할 수 있는 사유가 다 있어요. 뭐 보통 양형 부당은 안 받아주는데, 양형 부당이라도 그것이 이제 또 대법원 판례가 2010년 정도의 그 대법원 판례가 있는 게 있어요. 양형부당도 아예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예외 적용 되는 경우도 있고, 또 만약에 이것도 1심과 2심에서 내가 무죄를 다퉜으면 또 받아주는 경우가 있고, 무죄를 다투지 않았을 경우에는 안 받아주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법률심이라고 해서 사실 오인으로 인해 가지고 판단을 잘못했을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제대로 정말 정성을 다해서 잘 써야 돼요. 뭐 한두 장 이래 쓰는 게 아니고 수십 장으로 정말 조목조목 반박해보고 최선을 다해보고 안 되면 뭐 나중에 또 새로운 증거가 나오면 재심도 있는 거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충대충 하면 안 됩니다. 정말 최선을 다해가지고 해보고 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 법률 이렇게 적용함에 있어 가지고 잘못 적용된 거 이런 거를 조목조목 나열해 가지고, 그래서 법리에 밝아야 돼요. 뭐 민법, 형법 이 정도만 해서 안 되고요. 민사소송, 형사소송, 특별법까지. 네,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한 거고요. 전문가가 이제 그거를 법리적으로 다 검토해 보는 거죠. 물론 이게 애매해요. 뭐 내가 돈이 막 썩은 남만 돌아가지고 나는 뭐 제일 비싼 몇 억 주고 하겠다, 삼신도 그렇게 하면 해볼 만한데, 그렇다고 그렇게 비싼 데 수임한다고 결과가 달라지진 않아요. 본인들이 쓰는 거하고는 차이가 있고, 또 저희처럼 법무사무소에서도 공부를 많이 한 사람들은 이 비용이 저렴한 만큼 많이 해보걸랑요. 저 같은 경우 박사도 받고 서초동에서 법무사 대표 법무사 한 13년 하다가 지금은 이제 대학에서 가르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사유로 이제 조금 잠시 동기 법무사님 전문위원으로 돼갖고 정식 등록해갖고 도와주고 있는데, 두 사람이 cross checking하니까 조금 더 낫겠죠. 그리고 이제 개인이 내도 그렇고, 이제 처음에 이제 상고장은 형사 같은 경우에는 내가 재판에서 2심 때 판사님 앞에 서가지고 이제 선고를 받걸랑요. 원래 이제 재판 받을 때는 1심, 2심에서는 형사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 검사, 공판 검사님이 앉아 계시고 오른쪽에는 피고인이 있는데, 그 피고인 왼쪽에 이제 피고인하고 같이 앉는 게 이제 변호인이죠. 변호사님. 그래가지고 이제 하지만 나중에 선고 때는 보통 변호사님이 안 가시고요. 그 혼자 서가지고 그 앞에 서갖고 이렇게 민사 때는 앞에서 왼쪽에 원고 오른쪽 피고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서가지고 선고를 받아요. 그럼 내가 듣잖아요. 뭐 징역이든 집행유예든. 그러면 들었기 때문에 그때로부터 일주일 동안 상고할 수 있어요. 그러면 초일불산이라서 다음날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늘이 금요일이면 다음 주 금요일까지 상고장 내야 돼요. 1심, 2심도 마찬가지인데 눈치 싸움이 나가지고 내가 상고하면 검사님도 상고하걸랑요. 그래서 검사들 한 3일째 보통 해요. 그래 보통 한 마지막 날까지 기다리다가 오후 6시에 열애 보고 있다가 6시 되기 전에 내는 경우도 있고, 또 당일 그 이제 그 밤에도 그 당직 서는 데가 있어요. 거기다 내면 냈는 걸로 인정돼 접수증 찍어 주걸랑 접수방. 그리고 민사는 당사자가 참석하지 않아도 선고를 내리걸랑요. 보통 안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면 그 판결 정본이 송달돼요. 판결 정본이 송달되고 2주 내에 상고장 접수하는데, 민사든 형사든 그 원심법원, 2심법원에다가 내요. 그래야지 걔들이 상고되는 걸 알고 한 일주일 정도 내에 대법원으로 보내요. 그건 대법원에서 그 소송기록 접수 통지서라고 와요. 사건 번호 부여돼 갖고 대법원은 민사 같은 경우에는 다 형사 같은 데는 도 이래요. 2024 도 2024 다 이래 갖고 오는데, 뭐 전원 합의체로 돼 갖고 이리 막 오래 다투는 경우에는 수년이 끌어요. 막 수년, 막 <laughs> 4, 5년 끄는데 보통은 한두 달 이내에 선고 때려버려요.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요. 형사 같은 경우 만약에 내가 구속 안 되고 뭐 징역 6월을 받았다 그러면 3심에서는 선고되는 날 확정되기 때문에 바로 구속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마음의 준비를 항상 해놔야 돼요. 그 형사는 1심, 2심도 마찬가지예요.
중앙지방법원에 아무데나 차 대놓고 이 주위에 하면 안 돼. 가족들한테 다 알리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 법정 구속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제 민사든 형사든 하면 소송 기록 접수 통지 받잖아요. 그러면 그때로부터 계산해서 20일 내에 이유서를 내야 돼요. 이거는 엄격해요. 이거 하루라도 지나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초일불산입이라서 다음 날부터 계산해요. 정확한 계산일은. 그러면 딱 하루 있잖아요. 애매한 경우가 있어요. 이게 일요일이 딱 20일 날 걸리면 그 다음 날부터 되고 이렇게 여러 가지 복잡한 게 있는데, 그냥 한 하루 이틀이나 좀 넉넉하게 내는 게 좋아요. 그리고 법령 적용 잘못했는 것부터 해가지고 이게 조목조목 공부를 많이 해야 돼. 그래서 20일 내에 내야 되는데 본인이 고민하다가 안 되니까 며칠 남겨놓고 하면 진짜 정성 들여서 못 쓸 수가 있어요. 그 사람이 능력이 있어도 다른 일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미 받아놓은 사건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적어도 1주나 2주 내에 바로 연락을 하면 충분히 고민하고 쓸 수가 있어요. 뭐든지 정성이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하늘을 감동시키고 대법관님을 감동시켜야 되는데, 그 대법관님이 사건을 다 하도 많으니까 몇 분 안 되시잖아요. 그걸 다 보는 게 아니고 그 밑에 또 재판연구관님, 판사님들 또 계세요. 그분들이 보고 정말.